아이고, 안 보이냐? 아이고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이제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. 네. 아, 지금은 이제 알바가 끝났어요. 알바 끝나고 내일 쉬는 날이어서 맨날 이제 고시원에서 맨날 편집만 하고 막 졸릴 때까지 편집하다가 쓰러져서 자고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서 내일 쉬는 날이고 해서 좀 풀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형님 같이, <laughs> 같이 일하셨는데 기분이 안 좋으세요?
아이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누가 오토바이 집어 던져서
누가 뒤에 차를 그냥 끌고 놓고 튀었네요. 네, 경찰서에 접수를 했어요. 범인이 잡히길 바랍니다.
잡아야 됩니다. 아, 속 쓰려.
자, 이제 인천으로 출발! 가세요, 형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갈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어, 가셔.
감사합니다. 네. 아, 이제 진짜 한 이틀 푹 쉬어볼까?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해야지. 잠만 퍼질러 자는 거야. 그래. 아무것도 안 할 거야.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다가 다크서클이 없어질 거야. 어구 잘 잤죠. 아구 잘 잤죠. 아구 잘 잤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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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제이제이티비.
구독 플리즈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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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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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임마. 어머? 너 뭐야? 얘 얘는 얘 얘 얘는 뭐야?
집에 수상한 강아지들이 보이게 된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. 저는 원래 자취를 하고 있었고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년간 군대에 가야 했고 제가 키우던 두 마리의 강아지들을 엄마에게 맡겼습니다. 이 년의 시간이 흐른 뒤 저는 전역을 했고 고시원에 살며 강아지를 키울 형편이 되지 않아 어머니가 계속 돌봐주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곧 이사를 갈 계획이고 강아지들을 데려간다고 어머니에게 말을 했더니 아이들에게 굉장히 정이 많이 들어서 힘들어 하셨고 그래서 지인분에게 두 마리의 강아지를 분양을 받아오게 된 겁니다.
오종오종 잘 있었어요. 잘 있었어요. 뿌종이 뿌종이 우리 뿌종이 잘 있었어요. 뿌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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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었어요. 잘 있었어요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응. 아이고, 잘 있었죠?
뿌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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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, 너, 너는 뭐야? 뭐야? 뭐야, 너? 아까, 어, 아, 되게 못생겼는데 귀엽게 생겼어. <laughs> 불독이 뭐야? 그 아가, 너는 아직 이름이 없니? 응? 뽀송이랑 쿠키를 데려갈 거라 그랬더니. 우리 쿠키 어떻게, 우리 쿠키 질, 우리 쿠키 질, 질투심 많아서 어떻게 이거? 응? 동생이, 동생이 생겼어? 우리 쿠키 동생 생겼어? 야, 이 뽀송이 꼬리를, 어머? 아이고, 쿠키 스트레스 받았어. 음, 음. 제가 너무 활발한 것 같아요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러니까 스트레스 받지, 임마. 모사장. 아이고, 우리 보사장 잘 있었노? 어? 응. <laughs> 정, 정, 잘 있었어? 어, 병, 보생이 빵, 빵, 빵. 보정이 잘 있었죠? 아이고, 보정이 잘 있었죠? 머리 냄새를 맡아. 치킨 냄새 나지?
맞아. 아니요. 털을 누가 이렇게 잘라놨어? 우정이 아빠 뽀. 아빠 뽀. 우정이 아빠 뽀. <laughs> 에이, 좀 자야겠다. 나 잘 거야. 잘 거야. 잘 거야. 너, 너 뭐야? 어. 너 뭐야?